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오늘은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자, 제가 노래를 좀 못해서 어 그냥 <laughs> 이해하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즐거운 설날입니다. 오늘 즐거운 설날 오후 세 시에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에게 또 말씀드립니다. 사천삼백구십팔 원 잘 지키고 있는지 이 부분만 확인하시면 되겠다. 자, 오늘까지 뭐 여러분들 너무 신경 써서 리플 관련해서 보실 필요 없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 텔레그램 방에서 모두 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영상 길게 찍지 않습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확인을 하시면 되겠다. 자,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비공개 채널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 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요한 기사, 속보 모든 것에 대해서 다 올려드리고 중간중간마다 리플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부분만 참고로 하시면 되겠다. 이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중간중간마다 드리는 이 코멘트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그것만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편안하게 설 명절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 명절 동안에 뭐 기사들을 계속 올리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정말 중요한 기사 그 부분만 여러분들에게 체크를 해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그냥 뭐 평상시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기사라든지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우리 리플의 흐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다 올려드리면 좋겠지만 그런 것까지 다 확인을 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laughs> 설 명절 보내는 게 아니에요. 자, 리플만 보고 있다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가족과 친지와 친구들과 만났습니다. 그 암호화폐만 보겠습니까? 그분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셔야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 심훈에게 맡기시고 텔레그램 방 보시면서 그 올라올 때마다 그 소식과 코멘트 보시면서 그냥 편안하게 지내시면 되겠다. 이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지 않으셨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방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텔레그램 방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이 들어오실 수 있도록, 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운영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보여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다른 분도 들어오셔가지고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혼자 하기 어렵잖아요. 그리고 정말 다른 분들도 같이 와서 같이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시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댓글로 도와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이 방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방하고 보내시면 제가 문자로 이렇게 보내겠습니다. 심훈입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링크 드립니다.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드릴 겁니다. 꼭 지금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다행남 심훈이었습니다. 까치까치 설날은 <laughs> 어저께고요.